자, 이게 바로 이번에 출시된 DM-P 플랫폼이네요. 엔진 일 점 오 터보가 들어갔다고 돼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음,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에이치에스 혼 하이브리드 시스템, electric hybrid system이라고 하네요. High voltage flow. 대략적으로 여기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팔 킬로와트인가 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오 킬로와트까지, 시까지, 삼십오 킬로와트 시까지 배터리가 이쪽에 장착이 됩니다. 네, 딱 아까 뭐 씨티비 쪽에서 보셨듯이 이제 blade 배터리가 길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쪽에 이제 driving assembly에서 모터가 이쪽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앞쪽에서 보여드렸던 모터가 요거인 것 같죠. 네. 음, 생각보다 만듦새 자체는 일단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이것이 바로 뭐다? 이렇게 디엠피라는 거네요. 어, 솔직히 제가 몰아봤을 때 아직까지 이제 서스펜션 쪽이나 이런 부분들이, 어, 비와이디가 아쉬운 점은 있었지만 발전 가능성적인 측면에서 비와이디는 음, 괜찮을 것 같아요. 발전 가능성은. 과연 이제 비와이디가 기존의 중국 업체들이 이렇게 좀 약간 뭐라 할까요? 소비자들의 신뢰를 배신했던 그런 부분들보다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과연 이제 글로벌로 나갈 수 있을지 보는 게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게 이제, 어, 비와이디에서 공개했던 클라우드라고 해야 될까요? 영문으로는 윈도우 智能车厢控制系统, 즉, 아, 이제 섀시와 차량 body를 컨트롤하는 기술을 통칭해서 이제 클라우드 P 뭐 이렇게 번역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런 부분들이고 이제 air sus, air는 조금 적은 뭐 이런 게 들어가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우리가 강성이 이렇다. 이쪽에 이제 씨티비를 써서 배터리를 넣겠다. 뭐 저쪽에 모터 들어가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. 어, 생각보다 일단 이렇게만 봤을 때는 상당히 수준 자체는 꽤 높아 보입니다. 음, 강성을 뭐 사백, 사만을 얘기를 하는데, 아, 사실 중국 쪽에서의 이런 발표된 자료들은 조금 신뢰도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서 어떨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만듦새 자체는 꽤 괜찮아 보여요. 자, 과연 이제 중국에서 새로 도전하는 이런 비와이디의 기술들 글로벌에서 과연 먹힐 수 있을지, 여러분 좀 더 이런 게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